칠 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편 중에 가장 짧은 시편이죠. 이 절까지만 있습니다. 시편 백십칠 편 일 절과 이 절. 오늘 드디어 아, 시편도 이 절만 있는구나, 이런 걸 처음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백십칠 편 일 절 이 절 읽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야훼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야훼의 인자심이 크시고 야훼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두 가지 성품, 하나님의 두 가지 성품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시편 백십칠 편은 두 절로 되어 있지만은 내용을 보다 보면은 어떤 시보다도 이 큰 생각이 담겨 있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는 우리가 상상으로 할 수 없습니다. 체험해도 그 넓은 걸 다 체험할 수 있으시겠어요? 여러분, 미국에 오셔서 지금 삼, 사십 년간 사셨는데 미국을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미국 땅을 얼마나 다 다녀보셨나요? 못 다녀보셨죠? 제가 육 년 되었는데도 뉴욕을 그렇게 많이 왔다 갔는데도 뉴욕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런 데가 있었냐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가보지 못한 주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지상에 넓은 미국 땅, 넓지만은 지구촌에 비하면은 한 부분이잖아요. 한 대륙인데 이것도 제대로 구경 잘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천국 갔다 왔다고 이야기를 하는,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은요, 천국을 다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가 본 천국만 이야기하는 거죠. 그것도 확인 안 됩니다. 그거 어떻게 확인되겠어요? 그만큼 위대하고 광활합니다. 이 우주 보세요. 어마어마한 거죠. 태양하고 이 지구의 거리, 달하고 이 지구의 거리, 가장 가까운 이 위성인 이 달하고도 얼마나 거리가 멉니까? 여기서 뉴욕까지 가는데도 자동차로 열다섯 시간 가는데 그건 달하고까지 간다는 건 어마어마하죠. 그거 다 누가 창조하셨나요? 하나님이. 그렇게 크시다는 거죠. 그리고 크신 분을 우리가 안다. 정말 지극히 작은 부분만 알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만나서 안다는 것이요, 정말로 일부분이에요. 그러면 그분을 어떻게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 말씀이에요. 이게 계시해 놓으신 거거든요. 하나님 계시하신 이 말씀 속에 들어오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요, 참 이 지극히 작은 한 부분을 가지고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어리석음을 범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면은 작아지잖아요. 세상 문제가 아무리 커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비하면 그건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우주에서 이 우주 여행하는 분들이 사진을 찍은 거 딱 보면 어떻습니까? 점 하나지요. 예, 점 하나입니다. 이 지구가. 그 점 속에 들어오면은 미국 땅 큰 땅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주에서 보면 점이에요. 그런데 이 미국 땅에 왔어도 내가 서울 사람이고 경기도 사람이고 충청도 사람이고 전라도 사람이고 경상도 사람이고 이렇게 서로 그냥 나누어지는데, 특별히 영호남은 서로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습니다. 참 우리는 너무 이렇게 광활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마음이 너무 좁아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들이 마음이 넓어지려면은 위대하시고 크신 하나님을 자꾸 만나셔야 돼요. 만나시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말씀 안에 들어오셔야 되고 말씀대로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것을 생활 속에 체험하는 거죠. 어떤 분이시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분? 예, 죽은 자도 살려주시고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분. 예, 끝났다고 했는데 끝이 나지 아니하고 새롭게 시작되는 일들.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풀려지는 역사. 우리가 뭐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다 하나님 능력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성품은 어마어마한 거죠. 다 알 수 있다는 것은 거짓말이에요. 오늘 시편 백십일 편, 백십칠 편 짧은 두 절에 하나님의 성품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뭐 여러 군데서 볼 수 있겠지만 오늘 십칠 편을, 백십칠 편을 통해서 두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위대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뭘까요? 찬양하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찬양하신 목적이 뭐, 아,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뭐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그로 하여금 나를 찬양케 하려 함이라. 찬송케 하려. 우리 저와 여러분은요, 언제 어디든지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죠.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게 뭘까요? 입술로만 열어서 노래 부르는 게 찬송하는 건가요? 생각으로 높이고 입술로도 높이고 마음으로도 높이고 삶으로도 그분의 위대하심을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반드시 풀어주신다는 믿음으로 찾아오는 것. 이게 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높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을 다 모아서 찾아오게 되고, 마음을 모았다는 것을 뭘로 표현합니까? 이 세상에서 정말 필요한 돈을 가지고 와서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그러면서 찬양하는 거죠. 오늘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백십칠 편 일 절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야훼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다 창조하셨다는 거죠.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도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런가 우리는 그것을 믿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겁니다. 하나님, 그 영혼을 붙들어 달라고, 딴짓하지 않도록, 정말로 남북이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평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부르짖으면은 하나님은 들으시고 말씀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우리를 위하여 세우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마음에 들고 안 들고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가 평화를 맛보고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을 위하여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문재인 대통령을 기도해야 되고요. 김정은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높여야 돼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만지시면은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시고 간섭하시고 다스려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인생에 찾아오는 문제 앞에 떨지 마시고 괜히 엉뚱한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이것을 만지시면은 안 되는 것도 되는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서시면은 반드시 풀리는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부르짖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일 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죠. 그 찬양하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두 가지 성품을 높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첫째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시다는 거죠. 인자하심, 헤세드, 헤세드. 인자하심은 은혜와 긍휼과 보살피심과 위로하심과 사랑과 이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헤세드라는 것은요, 은혜, 자비, 사랑 이 단어를 다 담고 있는데 헤세드라는 히브리 단어는요 너무 광범위해요. 그 헤세드가 크시다는 거죠. 꽉 말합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지금 이, 여러분 미국이 이 광활하다는 것은 잘 아시나요? 전 이, 이 미시간 호수를 보고요, 자존심 되게 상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 땅보다도 커요. 하나, 한 나라의 호수가 우리나라 땅보다도 크다는 게 여러분 자존심 안 상하나요? 그런데 그만한 땅덩어리 안에서 그냥 뭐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그러면서 물고 뜯고 난리 치면은 다 죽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서로? 예, 용납하고 뭉쳐야 돼요. 그런데 이 미국의 광활한 이 미국 땅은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큰 미국에 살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이 대국 기지를 가져야 되잖아요. 그죠? 예, 한국에서 떠나서 이제 미국 왔으면은 미국 땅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은 미국의 광활한 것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좀 이 호연지기가 있어야 돼요. 가슴이 확 열려 있고 그냥 멍 뚫리는 상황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요? 하나님 그러신, 그러신 분이니까. 크신 인자가 크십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을. 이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야훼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야훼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크신 하나님이여 우리 미국 땅을 붙들어 달라고. 크신 하나님의 사업장을, 직장을, 가정, 자녀를 붙들어 달라고. 크신 그 하나님이 인자를 베풀으셔서 우리 교회를 보살펴 달라고. 계속 그렇게 집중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정말로 백성들을 위하여 정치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의무입니다. 사명이에요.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그랬죠. 위정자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라. 그래야 평안하게 살 수 있다. 하나님이 간섭하실 수 있다. 영적 질서거든요. 우리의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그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선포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돼요. 다 알고 있는 것도 다시 물어보고 옛날에는 이렇게 응답이 받았으면 이렇게도 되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늘 새롭게 물어보시고 새롭게 하나님 앞에 매달려라는 겁니다. 얼마나 인자심이 크십니까? 그렇게 죄악을 많이 범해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살려주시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내 한 말을 너희들이 믿고 따르면은 너희들의 삶뿐만 아니라 후대까지 복이 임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그냥 딴짓을 하잖아요. 다른 데로 자꾸 나아갑니다. 바알이 이 주는 매력은 강하잖아요. 바알이 주는 매력이 어떤 거지요? 오늘날 말하면 돈이 주는 매력. 그거예요. 이 돈은요, 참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렇죠. 자녀들이 그냥 돈 사들고 와가지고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그러면은 말로 하는 것보다도 돈 보따리 사들고 가면은 어떠세요? 물으나 마나죠, 그죠? 그럼요. 돈이 주는 매력은요, 강합니다. 이게 이제 옛날 표현을 말하면은 바알이에요. 바알은 이 물질 문명을 강조하거든요. 풍요를 강조하고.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이 맘모니즘, 물질에 빠지도록 만드는 그 매력, 그게 바알 신이 강조하는 겁니다. 이 인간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야훼 그러면은 성경에는 야훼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위대하시다 이런 것은 이게 너무 추상적이에요. 돈은 현실적이고 돈보다도 크신 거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그러죠? 모르시나요? 하나님 위대하신 건 다 아시죠? 예. 돈보다도 작아요, 크시나요? 크시잖아요. 그런데 돈이 빡 들어오면 뚫리잖아요. 그죠? 돈이냐 하나님이냐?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있나? 하나님, 요번만 눈 감고. 이런 게 얼마나 타입, 타입이 많이 들어옵니까? 솔직히. 그런 거거든요. 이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경 속에 들어, 이, 이 성경 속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자꾸 기도하면서 체험하셔야 돼요. 말씀을 공부하고 내 현실 속에서 그분을 체험하고, 내가 부닥치는 문제 안에서 세상 방법으로 풀려고 그러지 말고 돈으로 풀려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푸는 방법을 자꾸 체득을 해야 되고 체험을 하셔야 돼요. 물론 인생사에 필요한 것은 돈으로 풀리는데요. 그 돈을 누가 주시느냐는 거죠. 생명을 주셔서 일할 수 있게끔 하고 돈을 벌게 하신 하나님의 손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돌아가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돈에 끌려가고 세상에 끌려가는데 하나님은 그런 것을 경고하고 또 경고하고 또 경고하다가 나중에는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지만은 죽여버리지 않지 않습니까? 살립니다. 우리를 어떻게 살려주시는지 아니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설명을 해요. 우리를 살려주시는 방법을 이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볼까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이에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통해서 우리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죄로 인해서 죽었는데 본인이 직접 오셔가지고 인간을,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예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그리고 살려주시는 거죠. 하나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이 사랑을 자꾸 체험을 하셔야 돼요. 사업 속에서, 직장 속에서, 가정 자녀들 양육을 하면서 앞날에 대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자기 원하는 대로 다 되었으면 좋겠는데 되는 일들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되었다 생각하는데 또 문제가 생기고, 이게 반복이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의 행복을 내 뜻대로 되는 것에 둔다면은 뜻대로 되면 행복한 것 같은데 그런 일도 거의 없지만은 뜻대로 안 됐을 때는 그건 불행하잖아요. 그건 행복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행복하기를 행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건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의 행복의 근원을 하나님께 두는 거죠. 하나님께 집중하지 아니하면은 찬양할 수도 없고 기뻐할 수도 없고 즐거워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있겠습니까? 사실 어저께 남북 정상 대화를 통해 가지고 더 이상 이 땅에는 전쟁이 없습니다 선포했고 평화로 갑시다 선포했지만은 여러분 어떠세요? 또 어떻게 까닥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불안이 있잖아요. 정말 저게 맞는 말인가? 속임수인가? 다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이럴 때 그럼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 사나이 대장부들이 한 입 가지고 두 말하지 않게 하소서. <laughs> 우리 민족이 그런 말 하잖아요. 사나이 대장부가 두 말을 하고 살아? 떼버리지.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하나님, 약속한 것 지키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백성들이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부르짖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범해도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살려주신 그 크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 사랑을 체험한다면은, 그 사랑을 체험했다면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 사랑이 이 세상에 흘러나는, 흘러 넘친다면은 원수를 녹이고 적과의 화해가 되고 그렇게 해서 평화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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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힘든 부분이 많잖아요, 솔직히. 그럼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 아니라면 만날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어요? 다 예수님 때문에 만났잖아요. 그럼 예수님 사랑 때문에 만났으면은 그 사랑에 집중하면 되거든요. 그 사랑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 사람이 하는 말, 그 사람이 하는 행동 이런 것에 자꾸 마음이 빼앗기고 눈이 돌아가게 되면 속은 상하고 상처받고 내가 저 인간 있는 이상은 여기 못 나오겠다 그러고 이러면서 자꾸 누구 핑계를 대는 것이 우리 연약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늘 여기 집중하셔야 돼요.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예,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헤세드가 크시다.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하시다. 여기 집중하라는 거죠. 두 번째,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신다고 말씀하나요? 진실하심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한번 진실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진실하심이 영원하시다. 영원히 있다는 겁니다. 말씀 읽어볼까요? 시편 백십칠 편 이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야훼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야훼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진실하심이 언제까지 있지요? 영원토록. 그럼 한번 약속했으면 끝까지 가는 거죠. 한번 평화협정 맺었으면 가야지요. 그 성질난도 돌아오면 되겠어요? 하나님이 성질난다고 다 쓸어버려요, 너희들? 이러시나요? 끝까지 품으시고 가시잖아요. 예수님도 끝까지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 약속은요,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있잖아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외우고 계시죠? 항상 외우라고 그랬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죠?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을 외워놓으셔야 되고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외워놓으셔야 돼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은 뭐죠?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다 해줄게. 말하는 거 조심해라. 그 말씀이고, 민수기 이십구 장 십구 절은 뭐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까 거짓말 안 하신다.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후회가 없고 하신 말씀을 반드시 행하신다.
이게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 이 두 말씀은요, 가슴판에 팍 새기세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 조심하라. 또 하나는 하나님 다 들으신다는 거. 또 하나는 뭐죠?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우리들의 마음은 어떻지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죠? 천국 갔다 지옥 갔다 정신없을 정도로 왔다 갔다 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동일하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변함이 없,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당당하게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변함이 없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 수, 붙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 말씀을 붙드셔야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 분을 내 삶 속에서 체험할 수가 있고 체험해야 이 험악한 세상에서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다 뒤펴져도요, 예수님 변함이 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뭐라고 그러죠? 찬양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서 사랑을 전하는 거죠. 예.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약한 자를 품어주고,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말씀, 말씀하신 말씀처럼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품는 것이 당연하다. 그래서 그가 올바로 신앙생활을 수 만들어주는 것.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것. 여러분 자녀들 보면은요, 마음에 드는 자녀들 몇 명이나 되시나요? 클 때 섭섭이 더 하죠. 연세가 드시면 더 섭섭하시잖아요. 그게 꼭 찾아오지 말아야 될 손님이요. 연세 드시는 분들은 꼭 찾아옵니다. 손님이. 무슨 손님이죠? 섭섭이. 그게 참 섭섭. 우리 부모님들도 아무것도 아닌데 되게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일 년에 한 번 만나거든요. 선교대회 가서. 일 년에 한 번 만나는데 한 번 만날 때마다 섭섭이가 막 묻어 나와요. 제일 큰 섭섭이가 뭔지 아십니까? 장남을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본다는 거. 이게 당연히 다 당연하다는 걸 말씀하시면서도 <laughs> 섭섭하신 거예요. 뭐 전화하고 뭐 해도요, 얼굴 한번 내미는 것하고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것만 있나요? 또 딸내들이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그냥 이 말 저 말 또 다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섭섭한 거지. 가면은요, 섭섭하면 묻어놓습니다. 사람은 자꾸 그러는데 이런 속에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으면 섭섭이도 몰아낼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우리들은 입만 열면 섭섭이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뭐라고 그랬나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뭐 한다는 거죠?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의 삶을 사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들은 증인의 삶 사는 게 뭘까요? 하나님을 높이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내 앞날 이렇게 열어주셨습니다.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 반드시 더 멋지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미래를 향하여서 열리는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백십칠 편 일 절, 이 절, 두 절 가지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성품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인자하심을 크시다. 그 다음에 진실하심이 영원하시다. 이루신다는 거죠. 다 같이 한 번 더 십칠, 백십칠 편 일 절, 이 절 읽겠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야훼를 찬양하라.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에게 우리에게 향하신 야훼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야훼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인자하심이 크시다. 좀 이렇게 마음을 좀 이렇게 넓, 좀 넓게 합시다. 통 큰 사람. 이 통 큰 사람, 마음이 통 크다는 말이 요새 많이 유행되고 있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요, 마음이 좀 커야 돼요. 마음을 키워가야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에 막 섭섭해하고 가슴 찢고 막. 솔직히 제가 이, 이 말을 잊어버리세요. 솔직히 제가 목회하면서 느끼는 거는 이렇게 막 서, 서, 사람 성도들끼리 싸울 때 보면은요, 아무 일도 안 해요. 그래서 정말 그때는요, 그러고 싶어요. 술 한 잔 좀 마시면 좋겠다고. 예, 어르신들 보니까 막 토닥토닥 하다도 술 한 잔 걸치니까요, 그냥 어깨동 마시더라고. 그리고 우리들은 아무 문제 아닌데도 그냥 삐지고 막 속상해하고 막 이불 덮어서고 그냥 교회 안 나온다 그러고 막, 막 이러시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교회에서 술로 못 풀잖아요. 그럼 뭘 해야 되죠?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하지도 않고 술 한 잔도 안 하고, 그럼 어떻게 삽니까? 빨리 선택하셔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바울이 그랬어요. 술 취하지 마라. 방탕해진다. 그럼 어떻게 하냐? 성령으로 풀어라. 성령 충만하면 술로서는 풀 수 없는 거 다 풀어버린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크시다는 거죠, 인자하심이. 그 다음에 예, 그분이 진실하신 하신 말씀은 영원하다. 이 마음판에 새기시고 어떤 문제 앞에서든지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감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말씀 안에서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크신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마음이 커지게 하시고 그래서 문제 앞에 떨지 말게 하여 주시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만져주심으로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담대 나가는 우리 모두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을 좁게 만들고 삐지게 만들고 짜증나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모든 원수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을 만지지 말지어다. 성령이여, 우리 마음을 사로잡아 주셔서 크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긍휼하심과 사랑하심이 위대하심을 체험하게 하시고 만방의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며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그 진실하심이 영원하다는 사실을 마음판에 새기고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은혜 감사의 귀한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들마다 축복해 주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